자, 오늘은 통가지찜. 자, 이렇게 십자로 칼집을 넣어줄게요.
잘랐는데?
잘라요, 그래. 이렇게 이렇게 칼집 넣어서 하는 거야.
아,
이 꼭지를 이걸 안 잘라내고 통째로 이렇게 이렇게 졸인단 말이야. 꼭지를 요만큼 남겨놨어요. 오, 삐딱하다.
엄마 마음이 삐딱해서 그래.
삐딱해가지고 이거는 이래, 이래 해야 되겠다. 됐어. 이런 식으로. 자, 가지랑 꽈리고추랑 통마늘이랑 백 그램, 가지 오백 그램, 이것도 백 그램, 마늘 백 그램. 조금만, 조금만 꽈리고추. 큰 거는 좀 중간에 하나 잘라주시고요. 기름 있어서 가지고 얹어줘요. 아, 좀 맛있지. 멸치, 다시물 삼백 밀리리터, 진간장 두 스푼, 멸치액젓 두 스푼, 조청 한 스푼 해가지고 졸여줄게요. 뚜껑 덮어 놓을게요. 딱 맞네.
자, 물이 얼추 졸았어요.
엄마, 이런 말 해도 되나?
응? 뭐?
색깔이 영.
원래 가지는 그래요. 가지 색깔이가 보라색이잖아. 이게 이 물이 빠져나왔어요. 근데 그래도 맛만 있으면 돼. 맛있어.
맨날 빨간 거 보다가 이렇게 색깔 없는 거 보니까 약간 음식이 완성이 안 된 느낌?
그치?
응.
그래도 이게 맛있다고. 한 먹어볼래? 딱 이거 고추 하나. 되게 맛있더라. 내가 몰래 살짝 먹어봤지. 자,
뜨거워서 안 될 것 같아. 내가 이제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라서 알아요. 이걸 쥐면 뜨겁다는 걸 내 손은 알고 있어, 이미.
그것도 너무 바보게.
<laughs> 음!
맛있지?
음!
봐봐.
맛은 있다.
불은 중불이에요.
얼마나 졸였어?
십 분, 십 분 졸였어. 이제 불 세게 해서 바짝 졸일게요. 이거 한 몇 분만 넣을게요. 자, 다 졸았어요. 끌게요. 이 고추랑 같이. 음, 매콤하게 좋네.
맵다고?
고추가 매워.
음, 약간 매콤하긴 하다.
매콤하지? 아,
응.
짭짤하게 요거 밥하고 먹으면 딱 밥도둑이다.
간 잘 됐다.
간자를 떼지. 멸치즙 액젓을 좀 넣으니까 되게 맛있네. 또 색다르게 또 요래 하니까 또 색다르네. 음, 매콤해.
입술 열렬한데.
좋네. 맛있지? 고기는 좀 음실하게 그래도.
응. 가지가 색깔이 이래서 그렇지 맛은 좋은데 맞지?
음, 달고.
응.
음, 가지가 몸에 좋아. 보라색이라서.
아니 보라색이라서 몸에 좋은 게 어딨어.
파라.
빨간색이면 몸에 안 좋아?
빨간색, 빨간색도 좋은데
노란색이면 안 좋아? 그럼 노란색 안 좋은 색은 뭐예요?
보라색, 빨간색 다 좋지.
아, 안 좋은 색은 뭔데요? 없잖아. <laughs>
<laughs> 검정색, 보라색이 더 좋다 안 카나?
생전 처음 듣는 소리다 나는.